여러분 모두 시야 반갑습니다. 시블리입니다. 네, 오늘 영상은 아시안컵 벤투호 hot issue top five 영상입니다. 지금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아시안컵 벤투호 hot issue top five 오 위는 오십구 년 만에 아시안컵 우승에 도전. 대회 시작 전부터 화제가 되었죠. 네, 그렇습니다. 오십구 년 전 우승 이후로 우리나라 대표팀은 아직 아시안컵 우승을 차지한 적이 없습니다. 명색이 아시아의 호랑이라고 하는데 오십구 년 동안 우승컵이 없다니. 대회 전 벤투 감독님의 부임 후 세계적인 강호들과의 A매치에서 밀리지 않는 경기를 보여주며 아시안게임 금메달 열기와 합쳐져서 대한민국 축구에 대한 국민들의 관심이 굉장히 증가해 이번 아시안컵이야말로 우승의 적기야 라는 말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과연 우리나라 대표팀은 오십구 년 만에 우승 트로피를 들어 올릴 수 있을까요? 대한민국 선수단 여러분, 파이팅입니다. 아시안컵 벤투호 hot issue top five 사 위는 경기 전까지 한일전에 버금가는 한중전 라이벌 매치? 사실 중국전 앞두고 괜한 걱정하셨던 분들 많으셨을 겁니다. 중국 언론의 중국 대표팀 띄워주기, 우리나라 대표팀의 예상 밖 일, 이 차전 경기력 부진 등이 겹치면서 설마 하셨던 분들 많으셨을 겁니다. 양국 네티즌 사이의 신경전도 상당했습니다. 거의 뭐 경기 전까지는 한일전? 북런던 더비 정도는 되는 줄 알았네요. 근데 그러면 뭐합니까? 경기 해보니 압도적이지 않습니까? 역시 여전히 중국은 우리나라 상대가 아닙니다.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우리나라 선수들 자랑스러워해도 됩니다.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우리 선수들 자랑스러워해도 됩니다.
네, 바로 삼 위 공개하겠습니다. 아시안컵 벤투호 hot issue top five 삼 위는 대한민국 대표팀 위기, 부상자 속출. 네, 우선 대회 시작 전부터 나상호 선수의 부상으로 인해 이승우 선수가 대체 발탁되는 일이 있었지요. 악재가 겹쳤어요. 필리핀전 이후 기성용 선수, 이재성 선수, 권경원 선수까지 줄줄이 부상을 당하면서 벤투 감독의 선수 기용폭이 매우 좁아졌습니다. 하지만 이를 잘 극복하고 조 일 위로 십육 강 진출을 했습니다. 부상 선수들이 몸 건강히 복귀하기를 바랍니다. 엥? 벌써 이 위야? 그런데 말입니다. 지금부터가 진정한 핫 이슈입니다. 아시안컵 벤투 hot issue top five.
이 위는 중국전 이후 장안의 화제가 되었죠. 이승우 선수 출전 문제로 불만, 결국 폭발하다. 중국과의 삼 차전 경기에서 몸을 풀던 이승우 선수가 벤치로 돌아가면서 물병을 던지고 수건을 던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조별리그를 치르면서 이승우 선수의 출전 문제는 계속해서 화제였는데요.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물론 경기를 못 나가서 화가 나고 짜증이 날 수 있어요. 어리고 젊은 선수가 경기에 나가고 싶은 마음, 뭔가 보여주고 싶은 마음, 강한 승부욕 인정합니다. 그럴 수도 있었어요. 하지만 지금 대한민국 축구 국가대표팀은 이천십구 년 아시안컵이라는 큰 대회를 치르고 있는 중입니다. 우승을 목표로 달리고 있는 팀이기도 하고요. 좋은 성적을 거두기 위해서는 원팀, 선수들끼리 하나가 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런데 개인적인 감정을 참지 못하고 중국전 승리로 좋은 분위기를 가져갈 수 있는 상황에서 대표팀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행동을 했단 건 결코 잘한 것이 아니지요. 또한 선수 기용의 문제는 엄연히 감독의 전권입니다. 삼 차전에 구자철 선수를 내보내는 것은 어쩌면 감독으로서는 당연한 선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대 영으로 이기고 있는 상황이긴 했지만 십 분 만에 세 골을 먹히고 역전 당할 수도 있는 게 축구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굳이 수비 가담 좋고 볼 keeping 능력이 더 좋은 구자철 선수를 두고 공격적인 성향을 가진 이승우 선수를 기용할 이유가 없었죠. 벤투 감독의 인터뷰를 참고하면 벤투 감독은 이승우 선수의 능력치가 아직 다른 선수들에 비해 부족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승우 선수가 대한민국 축구에 큰 영향을 줄 만한 재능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틀림이 없습니다. 하지만 벤투 감독님의 선택을 받기 위해선 프로 레벨에서 자신의 실력을 보여주는 것이 먼저라고 생각합니다. 역대급 재능을 가진 유소년 선수에서 역대급 실력을 가진 선수가 될 수 있도록 응원하겠습니다. 이승우 선수 화이팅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이죠. 아시안컵 벤투 hot issue top five. 대망의 일 위는 파격적인 손흥민 선발 출전, 혹사 논란. 대한민국만이 아닙니다. 전 세계적으로 엄청난 핫 이슈죠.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전 풀타임 출전 후 대표팀에 합류한 손흥민 선수가 중국전 스타팅 멤버라는 기사가 떴습니다. 으, 아니 우리 형은 언제 쉬어? 손흥민 선수의 클럽팀인 토트넘 팬들의 반응도 엄청 뜨거웠는데요. 대체적으로 손흥민 선수를 쉬게 해달라는 반응들이 많았습니다. 단순히 생각했을 때 미쳤죠. 진짜 살인적인 스케줄입니다. 그러나 손흥민 선수 본인이 중국전 출격을 강력하게 원했습니다. 감독 입장에서도 대표팀을 합류했을 때 몸 상태에 별다른 문제가 없었고 선수가 뛰겠다고 하니 안 내보낼 이유가 없었죠. 힘들 법도 한데 손흥민 선수의 희생정신이 대단한 것 같습니다. 결국엔 경기를 출전해서 대한민국을 승리로 이끌고 남다른 클래스를 보여줬죠. 앞으로 남은 경기에서 더 멋있는 모습 많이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아시안컵 벤투 hot issue top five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재밌게 보셨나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시바!